이 제품 쓴 지가 2년 정도 돼가요. 쨍한 컬러가 굉장히 예쁘고요. 약간 깊이감이 달리되어 있어서 진짜 만족하고. 안녕하세요. 달달제이 안효정입니다. 오늘은 주방템들 중에서 아, 이거 진짜 잘 샀다, 돈이 안 아깝다 하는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커트러리부터 도마, 채칼 등등등 몇 가지 제품 모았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출발합니다. 첫 번째 잘 산 템은 유기수저 세트입니다. 여러분 모양 보이세요? 동그랗죠. 근데 우리 전통의 한식 수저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 굉장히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보였어요. 제가 검색하다가 그 노땀이라는 브랜드에서 발견한 달 수저 세트입니다. 달 모양으로 동그랗고요. 이렇게 동그랗다 보니까 국물 같은 요리를 먹을 때 굉장히 잘 <laughs> 떠져요. 그래서 식구들도 만족을 했고요. 이게 무게가 유기다 보니까 약간 묵직함이 있습니다만 평상시에 나무 수저 젓가락을 쓰지 않는 한은 그냥 묵직함이 좀 더 고급스럽구나 라는 느낌으로 괜찮게 수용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유기수저, 저는 이 수저 세트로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이 색깔이 굉장히 영롱하면서도 은은하지 않나요? 그냥 일반적인 서양 커트러리의 그 골드색하고는 또 다른 그런 멋이 있는 것 같아서 밥 먹을 때마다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대접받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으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유기수저나 그릇 같은 경우는 일단 관리적인 면에서 약간의 깐깐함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염려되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가족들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런 항균력과 살균력이 우수한 유기수저 세트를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저도 구매했고 가족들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유기수저 고려하셨다면 이 달 모양의 커트러리도 한번 살펴보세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한식 세트뿐만이 아니라 이 수저에 포크, 나이프까지 디너 세트로도 갖춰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추천을 드릴게요. 두 번째 잘 산 템은 큐티폴 고아 제품인데요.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포르투갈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한 커트러리인데요. 색깔도 다양하지만 저는 그중에 으뜸이 이 gold and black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컬러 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 블랙과 골드의 조화가 역시나 받아보고 쓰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드가 아주 쨍한 골드예요. 그래서 반짝반짝 그 식탁 위에서 빛나는 느낌이 되게 럭셔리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큐티폴 고아 좋고요. 이 나이프 같은 경우도 절삭력이 좋아서 스테이크 썰기에 괜찮고 이 포크나 스푼 같은 경우도 파스타 먹을 때 또 다른 에피타이저나 샐러드 먹을 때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큐티폴 고아 제품의 젓가락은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붙였을 때 끝과 끝이 딱 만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이렇게 오동통통하게 나무로 되어 있어서 끝이 붙질 않기 때문에 콩을 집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콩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식의 반찬들 중에서 조금 미세한 젓가락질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집기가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타깝게도 제가 첫날에 가족들에게 이렇게 예쁘게 펼쳤다가 첫날에 그냥 그대로 수저집에 <laughs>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큐티폴 고아는 디너 세트는 강추! 그리고 요 젓가락은 조금 생각해 보시란 말씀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관리하기 어렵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요 제품 쓴 지가 2년 정도 돼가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검정색, 요게 나무로 되어 있어서 이게 고가인 거거든요. 근데 요 나무에 처음에 올리브 오일을 딱 먹여놓고 그대로 막 설거지하고 사용을 하고 한 번도 다시 오일을 먹인 적이 없는 제품이에요. <laughs> 근데도 지금 굉장히 선명한 블랙과 그리고 골드 색상, 골드 색상도 부분 부분 살짝 금칠이 벗겨지긴 했습니다만 거의 티가 나지 않을 정도? 조심스럽게 다루기보다는 그냥 막 설거지를 했는데도 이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는 걸 봤을 때 굉장히 견고하면서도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큐티폴 고아 제품의 디너 세트, 이것도 잘 산템으로 추천을 드릴게요. 큐티폴 고아가 2년 정도 사용한 커트러리라면 최근에 구매해서 너무 예쁘고 만족스럽고 또 사고 싶고 한 커트러리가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 전통 브랜드 사브르 제품인데요. 이 컬러감 보이세요? 쨍한 컬러가 굉장히 예쁘고요. 어떤 그릇에 놔도 식욕을 돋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과일 먹을 때도 좋고 빵 먹을 때, 케이크 먹을 때 굉장히 두루두루 요즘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품절된 제품이 많아서 컬러를 요 세 가지 컬러만 구매를 했어요. 아쿠아마린, 블랙, 버건디 이 세 가지 색깔 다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예쁘고요. 제가 포크랑 티스푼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티스푼, 티포크, 스프레드입니다. 보시면은 길이감도 짧지 않고요. 티스푼의 크기도 꽤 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거트 먹을 때 요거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포크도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지금 품절된 색깔이 있어서 이 세 가지 컬러를 구매했는데 품절이 풀리면 다른 색깔도 막 다 사고 싶을 정도로 하나하나 컬러가 너무나도 쨍하게 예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프랑스 브랜드 사브르 커트러리 잘 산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도마입니다. 모도리 깔끔 도마 세트 6개월 넘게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언박싱이 아니고요. 제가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잘 산템으로 제가 소개를 드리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컬러별로 재료에 따라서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인덱스 도마입니다. 제가 인덱스 도마가 처음이 아니라 예전에 이렇게 좀 닫혀있는 스타일의 인덱스 도마를 사용해봤는데 그때는 이거를 사용을 하고 깨끗이 씻어서 바짝 말려서 걸지 않는 한 통풍이 안 됐어요. 근데 저는 이 제품 만나고 나서 너무 좋았던 게 바로 세척하고 나서 바로 걸어도 이렇게 바람에 따라서 솔솔솔솔 마르죠. 그래서 자리 차지 않아서도 좋고 위생적에서도 좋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도마, 유리도마, 플라스틱 도마 다양하게 다 써봤습니다만 도마는 일단 칼집이 잘 나지 않는 게 좋죠. 나무 도마도 물론 좋습니다만 칼집이 나면 이렇게 사포로 문질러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없고 이 소재가 TPU 소재라고 해서 무독성인데다가 칼집이 잘 나지 않는 소재예요. 그래서 매번 볼 때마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TPU 소재는 아이들 젖병 소재로도 사용하기 때문에 유해 물질이 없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탄력성과 복원력이 좋아서 야채 같은 거 썰어서 국 끓일 때 이렇게 가져다가 넣기가 좀 편리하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여기 끝 모서리들 좀 보시겠어요? 보이시죠? 약간 깊이감이 달리되어 있어서 국물 있는 음식도 흘러내리지 않고 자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거치대가 철제로 되어 있어서 무게는 무겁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무거워서 싫다라는 게 아니라 안정감 있게 딱 버텨주니까 저는 이 부분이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철제 부분은 자석이 붙기 때문에 레시피 같은 것을 붙여놔서 손쉽게 보면서 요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깔끔 도마 세트 인덱스형으로 도마 찾으셨다면 이 제품도 제가 잘 산템으로 소개를 드릴게요. 짠! 이번에 잘 산템은 키위 만능 채칼과 필러입니다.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이 제품을 따라갈 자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5,500원, 5,500원 배송비 포함해서 14,000원에 구매해서 진짜 만족하고 진짜 감탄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채칼을 정말 잘 든 거 하나 구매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검색하다가 트라이앵글사의 줄리엔 커터 제품을 사려고 했어요. 근데 그 구매 후기 중에서 다 좋은데 그 자그마한 구멍에 야채가 송송송 끼니까 이것 때문에 중간에 빼내고 하는 게 좀 불편하다. 세척할 때 개운하게 안 씻어진다. 이쑤시개로 빼야 된다. 이런 후기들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거 잘 못하는데 <laughs> 관리를 잘 못하겠다. 그럼 어떤 거 사야 되나? 그래서 검색하다가 또 제 레이더망에 걸린 게 이 키위 채칼이었어요.
자, 이 제품은요, 너무 잘 됩니다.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이게 연속해서 붙어서 나오기도 해요. 근데 이 가격 5,500원을 생각한다면 그 정도는 좀 애교다. 충분히 애교다. <laughs> 애교를 눈 감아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슬라이서가 너무 잘 되게 잘 되니까 그 끼는 거 없으니까, 또 세척도 너무 시원하게 잘 되니까, 이건 구멍이 된 게 아니거든요. 이건 구멍으로 된 게 아니라서 세척도 너무나도 시원하게 잘 되니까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우리가 기구를 좋은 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척도 간편해야지만 자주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꼭 도마에서 쓰는 게 아니라 오이나 당근 같은 경우는 비빔밥 해먹기 전에 면기에다가 놓고 슥슥슥슥 하면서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셨다면 이 키위에 만능 채칼과 필러 이 제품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다이소입니다. 자, 두 가지 제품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이거는 삼지창이 아니라 이게 한 10지창 정도 돼 보이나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오징어 같은 거 위에 칼집을 예쁘게 낼 때도 너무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햄이나 스팸 같은 경우도 맛있게 구우려고 할 때 제가 이걸로 싹싹 긁어주면 예쁘게 구워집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채칼, 요 채칼로 끝까지 당근이나 감자를 채쳐낼 때 요거를 갖다가 콕 찔러서 이게 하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젓가락도 괜찮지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이 십지창, 네, 이 제품도 추천해 드릴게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자, 그리고 다이소에서 사서 잘 쓰는 게 이 에그 타이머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그 달걀을 삶을 때 이거를 그대로 같이 투하해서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을 때 살짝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한 몇 초 지나면은 눈금이 올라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상태의 달걀일 때 표시를 보고 딱 꺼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가격도 좋고 귀여운 요 에그 타이머도 다이소 가시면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주방 잘 산템, 아주 만족스러웠던 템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정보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힘을 받는 구독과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 건강하세요.